우리는 지난 주간에 창립 14주년을 보냈고, 그리고 아마 이제 그런 생각들을 많이 하셨을 거예요. 여기서 드리는 마지막 창립주일이 될 것 같다. 그리고 이따가 이제 광고를 하겠지만 우리가 이런저런 새로운 공간을 알아보고 있는 중입니다. 그러면서 제가 느낀 건 정말 우리가 비싼 도시에서 교회를 하고 있구나. 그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원래 교회는 천막치고 광야에서 그렇게 했을 텐데 우리는 너무나 많은 복잡한 것들, 월세와 보증금과 인테리어비와 기타 등등을 고민해야 되지요. 우린 고민할 수밖에 없고 앞으로도 고민하고 기도하고 우리가 함께 힘을 모아야 되겠지만 이 시점에서 우리가 원론적인 질문을 제 스스로에게 던졌습니다. 교회가 뭘까? 우리가 새로운 공간으로 또 가고 14년을 함께했고 앞으로 이거보다 더 많은 세월들을 아마도 소일교회가 더 할 텐데 교회가 뭘까? 그러다가 제가 신학교 때 한참 고민하면서 떼제를 가서 떼제에서 들었던 이야기가 생각났습니다. 거기는 교회를 이렇게 정의하더라고요. 일치의 비유다. 따라해 봅시다. 일치의 비유. 떼제가 시작했던 그 1차 대전 이후 시대에 나라와 나라가 서로 전쟁을 하고 예수를 믿는 개신교 국가와 카톨릭 국가가 서로 죽이는 전쟁들을 끊임없이 해왔고, 그리고 교회가 계속 분열돼 있었고, 부자와 가난한 사람이 남자와 여자가 기성세대와 그 다음 세대가 반목했던 그 상태에서 일치를 실현하는 하나의 샘플로서 비유로서 존재하는 게 교회다라고 고백했던 것 같습니다. 이 시대에 그럼 우리는 교회를 무엇라고 고백할까요? 저는 결국 궁극적으로 교회는 하나님께서 다스리는, 하나님께서 마련했던 그 원칙들이 상식처럼 흘러가는 세상, 그래서 하나님 나라의 비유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14년 전에 교회를 한다고 할 때 많은 사람들이 제 주변에서 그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대놓고 얘기는 안 했지만 돌려서 뭐 교인들은 몇 명이야 뭐 이 얘기가 이를 쭉 들어보면 돈이 있어? 이 얘기가 핵심적인 얘기였던 것 같습니다. 교회를 시작할 때 물론 우리가 좋든 싫든 살아가는 세상이 자본주의 사회니까 그거로부터 우린 자유로울 수 없죠. 지금도 우린 그 환경 속에 있고. 그런데 우리는 교회를 무엇이라고 고백하고 지금 이 시대에 가장 결핍되어 있는 게 뭐지? 이 시대에 심지어 교회를 할 때도, 그리고 이 시대에 어떤 사람이 결혼을 하고자 할 때 두 사람이 서로 사랑하느냐를 묻기 이전에 네가 살 집이 있어? 네가 직업이 있어? 네가 돈이 있어야 그런 것들을 할 수 있지라는 것들을 묻는 시대. 그래서 저는 이 시대에 가장 필요한 거, 하나님께서 다스리시는 곳, 하나님께서 주관하시는 곳, 그 하나님 나라라는 것들을 잃어버린 이 시대에 교회는 하나님 나라다라고 고백하는 사람들의 모임 아닐까. 그러면서 예수님이 얘기했던 그 모든 비유는 비유를 넘어서 무엇을 가르치고 있냐면 하나님 나라를 가르치고 있죠. 오늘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진주를 구하는 상인에 비유하고 있습니다. 상인은 돈을 벌기 위해서 그 자리에 있죠. 근데 그 상인은 가진 것 전부를 팔아서 우리 생각대로 하면 투자해서 그 진주를 샀습니다. 진주 하나를 사기 위해서 가진 것 모두를 올인해서 삽니다. 어쨌든 상인은 중요한 건 그 진주의 가치를 알아본 거죠. 내가 갖고 있는 것 전부를 거기다가 몰빵해서 진주를 구할 수 있도록. 근데 중요한 건 여기서 진주를 발굴했거나 진주를 만들어냈대가 아니라 뭐예요? 진주를 발견했다. 저는 우리는 하나님 나라를 만드는 사람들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를 발견하는 사람들이라고 생각합니다. 교회는 하나님 나라를 발견하는 겁니다. 이 대전제는 뭐냐면 하나님 나라는 이미 있다 없다? 있다. 교회는 하나님 나라를 만들어낼 능력이 없습니다. 하나님 나라는 오직 하나님께서 그것들을 만들어내시고 우리는 그걸 발견하는 것뿐입니다. 이 발견이라는 말 속에는 우연히, 행운으로, 어떻게 보면 어쩌다 보니 그걸 발견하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좋은 교회를 만들어낼 수 없다면 우리에게 필요한 건 뭘까라는 고민을 하게 됩니다. 하나님 나라의 대전제 조건, 세례 요한부터 시작해서 예수님이 천국이 가까이 왔으니 뭘 하라고 하세요? 회개해라.
아마 우리 목사들이 이런저런 설교를 통해서 이 회개는 단순히 내가 죄인이라는 것들을 고백하는 그 단순한 걸 넘어서 방향을 전환하는 거라는 이야기를 여러 번 했습니다. 어떤 신학자는 이 회개하라는 걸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판단을 중지한다. 내가 잠시 멈춰서서 지금까지 왔던 것들을 내려놓고 쳐다본다. 논문이라는 걸 쓸 때 연구 방법론에서 제일 먼저 배우는 것 중에 하나가 이런 겁니다. 어떤 현상을 볼 때, 어떤 현상을 바라볼 때, 부부를 연구한다, 뭘 연구한다, 현상을 볼 때 일단 모든 판단을 중지하고 괄호를 치고 그걸 선입견을 내가 그 안에 넣어놓고 내가 가지고 있는 가치 판단을 거기다 넣어놓고 그것을 있는 그대로 바라봐야 된다. 판단 중지라는 말입니다. 선입견 없이 그것을 바라봐라. 진주는요, 어디 보물섬처럼 아니면 무슨 석유처럼 어디에 꽁꽁 숨겨진 게 아니라 그냥 사람들이 오가는 곳에 그냥 있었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발굴하는 것이 아니라 발견하는 거죠. 하나님은 우리한테 진리를 어떻게 하면 발견하지 못하게 하고 정말 힘있고 눈 밝은 사람만이 볼 수 있는 게 아니라 누구나 만나고 볼 수 있도록. 예수님은 그래서 아주 흔하디 흔한 과부의 동전, 밭, 들에 핀 꽃 이런 것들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를 보여주셨습니다. 근데 우리는 왜 하나님 나라를 발견하지 못할까요? 교회 안에서 왜 하나님 나라를 찾아볼 수 없는 걸까요? 그 이유는 하나님 나라의 비유가 전복적이라는 데 있습니다. 이 얘기도 여러 번 들으셨죠? 전복적. 뭔가를 뒤집어 엎는 거예요. 혁명적인 거죠. 세상이 추구하고 세상이 보편적으로 지향했던 그 모든 것들을 뒤집어 엎는 겁니다. 뭐 우리가 이번 주 내내 이 정권 들어와서 가장 기쁜 일이라고 얘기했던 한강 작가의 노벨 평화상 수상식이 소식이 있었죠. 딱 한 권을 읽었는데 제가 그분의 소설을 읽으면서 너무나 고통스러웠어요. 너무너무 힘들었는데 한 역사적 트라우마를 아름다움으로 승화시키는 것. 저는 그분의 소설의 가치는 전복적인 것에 있지 않을까. 그런 면에서 어떤 면에서 하나님 나라 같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거의 모든 사람들이 이 삶에 대해서 그렇다라고 뛰어가는 거기서 잠깐 서서 판단을 중지하고 이건 무조건 좋아. 교회는 다 돈이 있어야 되고 뭐가 있어야 되고 이런 것들을 잠시 멈춰 서서 진짜 그래? 질문을 던지는 것. 멈춰서서 다시 보고 이 방향이 우리가 살 길이 아니면 방향을 전환하는 것. 이게 교회가 첫 번째로 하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눈이 떠지는 순간. 그전엔 눈을 감고 있었는데 눈이 떠지는 순간. 이게 교회가 교회다워지는 것. 교회 안에서 하나님 나라의 모습들을 볼 수 있는 순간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오늘 이 본문에서 진주 한 개로 이 상인이 거부가 됐다 이렇게 나와 있지 않습니다. 약간 결론 없지요? 그냥 모든 걸 팔아서 진주를 샀습니다. 진주 한 개로 이 사람은 갑부가 됐다라는 말이 없습니다. 단지 전혀 가보지 않았던 그 길을 걷게 되는 거죠. 상인은 돈이 최고인 가치관. 그래서 그 진주가 뭐가 됐듯이 교환 가치가 있으면 그걸 사는 거지요. 그런데 여기서 그냥 눈이 떠져서 새로운 가치를 발견했다라고 읽을 수 있지 않을까. 아마 목사님들이 굉장히 많이 인용하는 그 부자 중에 한 명이 록펠러라는 사람일 거예요. 저도 그 사람 얘기를 참 많이 들었는데 사실 알고 보면 그 사람은 사업가로서는 악덕 기업주였습니다. 수단 방법을 가리지 않고 돈을 벌었고 탈법, 불법을 전혀 서슴지 않았고 노동자들을 탄압했고 그렇게 55년을 살았습니다. 유명한 일화죠. 55년을 살았는데 시한부 판정을 받았습니다. 당신은 1년밖에 살 수 없다. 그리고 그가 진료를 받았던 병원 로비에 써져 있던 성경 구절을 그가 읽었습니다. 주는 자가 받는 자보다 복이 있다. 그의 자서전에 이렇게 쓰여져 있다고 합니다. 그 글귀를 보는 순간 온 몸과 마음에 전율이 생겼고 눈물이 나면서 어떤 선한 기운이 온몸을 감싸고 있었다. 그 가운데 깊은 생각에 잠겼는데 조금은 시끄러운 소리가 들렸습니다. 보니까 어떤 아이를 데리고 간 엄마가 이 아이를 입원시켜야 되는데 돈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병원에서는 이 아이를 받을 수 없다 그러고 엄마는 제발 받아달라고 아우성 치는 소리가 아마 그전에는 그런 것들이 보이지 않았겠죠. 그 사람은 55년 동안 돈에 미쳐서 산 사람이었으니까요.
그러다가 그 구절과 함께 그 모녀가 눈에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얼마 후 비서를 시켜서 은밀하게 그 소녀의 병원비를 다 대납을 시켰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소녀가 기적적으로 회복되어서 퇴원하는 그때 록펠러는 자서전에 이렇게 씁니다. 내가 살면서 이렇게 행복한 삶이 있다는 건 이전에 상상할 수 없었다. 55년 동안 거의 미친 듯이 수전노처럼 돈을 벌었던 삶에서 눈이 떠졌습니다. 주는 자가 받는 자보다 행복하다. 그전엔 돈을 긁어 모았던 사람에서 이제 본격적으로 돈을 쓰는 삶을 시작합니다. 그리고 뭐 우리가 잘 아는 시카고 대학도 그가 설립했고 수많은 복지재단들을 만들면서 돈을 쓰면서 죽습니다. 그리고 그는 1년밖에 못 산다는 사람이 90살까지 장수를 하죠. 저는 이게 진주를 발견한 삶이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저는 그 사람의 인격이나 이런 것 잘 모릅니다. 어쨌든 표면적으로 보고 있는 것들. 눈을 뜨는 건 이렇게 죽음에서 생명으로 옮겨지는 겁니다. 한 사람이 돈에 미친 듯이 살아갔을 때 그가 그 주변의 모든 삶은 돈에 의해서 죽음의 분위기가 흘러져 나왔던 분위기였는데 그가 눈을 뜨는 순간부터 그의 주변에는 생명의 기운이 퍼지기 시작합니다. 유대인에게 빈들, 광야, 그곳은 물이 없는 곳이고 그것은 죽는 곳입니다. 하갈이라는 사람, 아브라함의 부인 사라의 몸종, 사라의 권유에 의해서 아브라함 사이에서 아들을 낳죠. 이스마엘. 그 후에 사라의 몸에서 이삭이 태어나고 그 이삭과 이스마엘이 공존할 수 없다는 걸 알고 그리고 쫓겨납니다. 광야로. 광야로 쫓겨난 후에 하갈은 이런 생각을 했을 겁니다. 난 이제 죽었구나. 그 당시 사람들은 다 그렇게 생각했으니까요. 이제 물이 떨어지고 아브라함이 실어준 기껏해야 얼마 안 되는 그 식량이 떨어지면 난 이제 죽겠구나. 쫓겨나는 생각으로, 죽는다는 생각으로 광야에 갔습니다. 그리고 물이 떨어졌습니다. 그리고 통곡을 합니다. 자기 사랑하는 아들이 이제 죽게 되었거든요. 물도 없고. 근데 그때 그 울음 앞에 하나님이 등장하셨습니다. 물을 탁 던져주신 게 아니라 제일 처음에 하신 얘기가 얘야, 무서워하지 마라. 두려움, 무서움이 그를 사로잡힐 때 그는 광야가 죽음의 길이었어요. 지옥과 같은 곳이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다른 얘기 안 하십니다. 물 저기 있다라고 말씀하시지 않고 내가 이스마엘로 인해서 큰 민족을 이루게 하겠다고. 생명이 계속 연장되고 생명이 확장될 거라고 이야기합니다. 두려움이 멎고 그 약속이 들린 후에 어떻게 돼요? 눈이 밝아져서 샘을 발견합니다. 그래서 생명을 발견하게 되는 거죠. 광야는 내가 죽을 곳이 아니라 생명이 계속 이어져 가는 곳이구나. 하나님의 약속이 실현되는 곳이구나라는 걸 발견하지요. 눈이 떠지니 죽음이 생명으로 바뀝니다. 우리는 지금 광야 같은 세상 속에 있습니다. 사방이 죽음의 증거로 밖에 보이지 않고 생태 위기와 정치적 혼란과 너무너무 힘드시죠? 요즘 하도 이상한 사람들이 이 사회를 혼탁하게 하고 그리고 사방에 전쟁의 소문이 있고 그 가운데 우리는 기후 위기 걷기 기도회를 이제 곧 시작하죠. 걸으면서도 이게 뭐 우리가 걷는 게 무슨 의미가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을 때가 있어요. 거대한 이 흐름 속에. 근데 그때 우리의 모든 행동 자체가 우리가 새로운 공간을 알아보고 기후위기 걷기 기도회를 하고 우리가 한국교회 볼 때는 정말 아주 손톱만큼의 영향력도 없는 것 같은 이 작은 교회에서 우리는 눈이 떠져야 됩니다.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 나라를 이루고자 하는 하나님의 뜻. 그래서 다 목말라 죽는 것 같은 사람들, 한국교회도 끝났고 이 사회에 희망이 없다고 얘기할 때 아니야, 니네가 샘을 발견할 수 없어서 그래. 이미 샘은 있어. 너희들의 살 길은 있어. 그것들을 발견하고 찾아가는 공동체, 그 공동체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함께 하나님의 은총을 발견하고 이 광야가 죽을 곳이 아니라 살 곳임을 우리가 발견할 수 있는 사람들의 만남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목말라 죽을 것 같을 때 눈을 들어서 모든 거를 다 팔아서 그 하나를 살 수 있는 진주를 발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눈뜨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걷는 모든 곳이, 우리가 만나는 모든 곳이 하나님 나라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